말씀은 아기 예수 탄생에 관한 이야기에서 이어지는 말씀으로 사실상 그 이야기를 어, 끝맺음하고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누가복음은 먼저 아기 탄생 이야기를 전한 후에 그 다음에 팔 일 후에 어, 아기 예수의 정결례를 치르기 위해서 부모가 예루살렘으로 어, 간, 예루살렘을 방문한 사실을 전하고 있고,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 열두 살 때에 어, 예수와 함께 다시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어, 통상 관례에 따르면 당시 에, 이 소년들은 열세 살부터 성인으로 간주가 돼서 어, 그때부터 그, 어, 종교적 제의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 어, 예수님은 그보다 한 살 빠른 열두 살에 유월절 행사에 어, 참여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환기하면 이렇습니다. 어, 예수님의 그 부모가 유월절 절기를 마치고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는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는데 부모는 그것도 모르는 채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가다가 하루가 지난 다음에야 어, 예수가 없다는 것을 어, 알아차립니다. 어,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가족 단위만이 아니라 동네 사람들 대가족 단위로 이렇게 같이 몰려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열두 살이면 다 커, 컸잖아요. 다 걸어 다닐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아, 어딘가 대열에서 올 것이다. 충분히 예, 그렇게 상상, 어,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충분히 있음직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일행 가운데 예수님이 없다는 것을, 예수가 없다는 것을 알아차린 부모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예수를 찾습니다. 어, 일행 가운데 예수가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하루길을 걸었을 테니까 예수가 일행 가운데 없다는 사실을 안 날부터 치면 하루 동안 되돌아간 날이 둘째 주일이고, 그리고 발견한 날이 이제 셋째 날이 되는 셈입니다. 소년 예수는 성전에서 선생들 가운데 앉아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선생들은 율법학자들을 말하는데 누가복음은 누가는 딱 이 대목에서만 이들을 선생으로 호칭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비판적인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 유대교 학자들을 어, 어, 그 있는 그대로 기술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여기서 그려지고 있는 상황은 당시 율법학자들과 학생들이 공부하는 풍경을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듣기도 하고 묻기도 했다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의 교육 방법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선생들은 일정한 교훈을 가르치고 학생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질문하게 함으로써 깊이 있는 깨달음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년 예수가 선생들 가운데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했다는 것 자체로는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닙니다. 진지한 학생이라면 당연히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소년 예수가 말하는 것을 사람들이 듣고 경탄했다고 합니다. 소년 예수의 문답 내용이 비범하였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장면을 보고 놀란 부모는 대번에 외칩니다. 물론 여기서 부모가 놀란 것은 아마 소년 예수의 문답 내용은 때문이었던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걸 파악할 경황은 아직 없었습니다. 부모와 동행하지 않고 혼자 남아서 율법학자들 틈에서 공부하고 있는 사실이 부모에게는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외칩니다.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내 아버지야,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른다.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떤 엄마라도 어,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예수의 어머니라고 해서 다른 사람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소년 예수는 그러한 부모를 보고 태연스럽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이 이야기에서 율법학자들이 부정적으로 묘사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로 이 대목에서 성전 또한 부정적으로 묘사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의 집은 성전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마땅히 성전에 있을 것을 몰랐냐는 얘기입니다. 그 부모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깨닫지 못했다고 본문 말씀은 전합니다. 당연히 아들이 자신들과 동행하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그 이야기가 아주 엉뚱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여기서 부모의 모습은 너무나 평범합니다. 이야기에서 그려지고 있는 모든 면에서 세상의 다른 부모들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신들의 아들 예수의 특별한 언행이 상식적으로 쉽게 이해될 수 없는 것은 당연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장면은 예수님과 예수와 그 부모의 그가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에서 마주한 그 대면은 상당히 결연한 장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그 결연한 분위기와는 달리 소년 예수가 부모를 따라 다시 나사렛으로 갔고 부모에게 순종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너무 이례적인 일이었기에 예수님의 어머니는 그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는 성장해 가면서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더욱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다고 오늘 이야기는 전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이 이야기는 비범한 예수님께서 과연 어린 시절에도 비범, 비범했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위경에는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이 막 기적을, 기적을 행한 것으로 이렇게 묘사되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이 누가복음은 뭐 기적 얘기 같은 거는 묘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범함에 대해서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 말씀은 아기 예수에 관한 이야기가 단순한 하나의 에피소드에 지나지 않은 것이 아니듯이 오늘 이 이야기도 아주 의도적인 성격을 띤 이야기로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요체는 소년 예수가 어렸을 때부터 비범했다는 사실을 단순히 전하는 데 있지 않고 그 비범함이 무엇이었는지, 그 무엇 때문에 정말 비범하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것을 밝혀주는 데 있습니다. 소년 예수의 비범함은 크게 두 가지 차원에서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그 자신의 독립적인 행동입니다. 열두 살이면 더 이상 부모의 품에 안겨 움직여야 할 아기는 아니었습니다. 제 발로 버젓이 움직일 때였습니다. 그 즈음 예수는 분명하게 자기 길을 선택했습니다.
품 안의 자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미 그 품을 떠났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직 소년으로서 예수는 부모의 보살핌 가운데 있어야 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는 자신들의 품을 떠난 아들을 찾아 나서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만나게 되는데 이 대목에서 이야기는 두 번째 요체를 아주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요체는 그 소년 예수가 부모를 향해서 한 말에 담겨 있습니다. 복음서의 주인공 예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말씀입니다. 비로소 주인공이 처음으로 이 말을 하는 이 첫 장면입니다. 예수에 관한, 아기 예수에 관한 상황이 묘사됐지만 그 주인공이 처음으로 말문을 여는 순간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예수의 말이 당위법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에 있는데 뭘 염려하느냐는 이야기입니다. 그 부모는 그 말뜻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자신들과 있어야 할 예수가 왜 성전에 있는지, 왜 그곳에 있는지, 홀로 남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소년 예수는 부모 곁을 떠난 것이 우발적인 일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에 따른 마땅한 일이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사실상 육신의 부모 품으로부터 결별을 뜻하며 그것은 곧 진정한 부모의 품에 안긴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 이야기는 매우 중요한 진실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년 예수가 자기 삶의 전환을 미리 알린 사건으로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에 담긴 의미입니다. 제가 요새 그 몇 사람의 전기를 좀 읽고 있는데요. 옛 시절 사람들은 벌써 이십 대 되면 뜻을 다 이뤘더라고요. 보니까 굉장히 압축적으로 이십 대 이미 큰 뜻을 다 하는 그런 걸 보는데, 예수님은 십 대 때 그 뜻을 이미 이렇게 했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함축하는 뜻, 인간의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게, 하게 해주는데요. 인간의 삶은 두 가지 차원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적인 필연성의 차원과 당위적인 필연성의 차원입니다. 달리 얘기하자면 그저 생존을 위한 차원과 다른 한편 의미를 추구하는 차원입니다. 먹고 사는 일상사, 그리고 그 먹고 사는 일상사를 안전하게 누리기 위해서 직접적인 이해관계를 맺고 있는 집단의 존속과 관련되는 차원이 있다면 그것을 뛰어넘는 차원이 있습니다. 그것을 뛰어넘는 차원이 곧 어떤 진정한 의미를 추구하는 차원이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단지 막연하고 추상적인 어떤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가능하게 하는 보다 근원적인 것을 묻는 차원입니다. 그야말로 보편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차원입니다. 자신의 존재의 근원을 묻고 그에 걸맞게 살아가는 그런 삶의 차원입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차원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따라서 그에 따라서 진정한 윤리적 삶을 추구하는 그런 삶의 차원이기도 합니다. 물론 일상적으로 먹고 사는 삶의 차원이 아예 윤리를 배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나름대로 합목적적인 법칙이 있고 윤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 일상적으로 먹고 사는 차원에서 그것은 자기를 중심으로 하는 생존과 보존의 논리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반면에 진정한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차원은 자기 중심성을 넘어서는 보편적인 진리와 윤리의 세계를 뜻합니다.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내가 특정한 집단에 속한 일원으로서 지켜야 할 법도의 차원과 내가 인간이기 때문에 지켜야 할 법도가 있다는 것을, 이걸 구별할 수 있다면은 이 말이 갖는 의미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는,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는 사실적인 필연성의 차원과 당위적인 필연성의 차원이 대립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상황에서 예수의 선택이 무엇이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 그 부모의 입장이 사실적 필연성의 세계를 보여준다면 예수가 말한 마땅히 있어야 할 아버지의 집은 당위적인 필연성의 세계를 말합니다. 육신의 부모 세계가 여러 가지 인습에 매여 있는 세계라면 하나님 아버지의 세계는 그로부터 벗어난 진정한 자유의 세계를 뜻합니다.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책임이 따르는 세계를 뜻하기도 합니다. 소년 예수의 독자적인 행동과 말은 그 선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는 바로 그 마땅한 길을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그 사실 오늘 이 말씀의 의미는 앞으로 전개될, 향후에 전개될 예수의 공생애를 집약적으로, 집약적으로 표현한 말이기도 합니다. 본문 말씀에서 흥미로운 것은 그렇게 결연한 의지를 피력했던 소년 예수가 다시 나사렛에 내려가 부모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았다고 전하고 있는 점입니다. 아직 어리니까, 아직 부모님의 품 안에 있어야 할 때니까 도리 없이 그랬다는 이야기일까요? 그보다 또 깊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이 대면하는 삶의 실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다 적극적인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대면하는 것은 먹고 사는 문제로 분투해야 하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관례와 그 안에서 어떤 관례와 그 도덕에 맞부딪히는 그런 현실입니다. 바로 그 현실 안에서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간 예수의 삶을 예고하는 그런 결말입니다. 그 현실 가운데서 예수는 뜻을 펼쳤다. 그것을 예고하는 결말이기도 합니다. 그 현실 때문에 예수가 선택한 뜻이 묻혀버렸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 가운데 그 뜻을 실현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전하려는 것입니다.
하늘의 뜻을 따르는 예수가 인간 삶을 뛰어넘어 버리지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예수의 신성이 하나님됨이 인간성을 억누르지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인간의 삶의 현실에서 온전히 신의 뜻을 드러냈다. 그러니 바로 그런 의미에서 이 이야기는 역시 공생애의 행보를 압축해서 예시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가 성장하면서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그저 인습적인 가치관의 기준에서 그랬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했다는 것은 예수의 언행이 지니는 의미를 깨닫기 위해 마음을 쏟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 가운데 예수가 걷고자 하는 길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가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사랑받고 지혜를 인정받았다는 것은 바로 그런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따라야 할 길, 교회가 따라야 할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엄연히 현실에 발을 딛고 있지만 마땅히 따라야 할 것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 좌표를 잃어버릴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본분, 교회로서 그 본분 또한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 이전에 인간으로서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째서 잘 변화하지 않고 인간이 어째서 잘 변화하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할 길보다는 자기를 내세우고 이기는 길을 따르고자 하는 유혹에 쉽사리 빠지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말할 것 없거니와 고상한 이상을 추구하는 사람들조차도, 아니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더 그 유혹에 쉽게 빠지기 때문입니다. 옳은 길을 마땅히 따르는 길이 힘들게 느껴지고 지칠 때 사람들은 묘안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길에 유혹에 빠집니다. 이길 가능성이 높고 높은 힘 있는 편에 편승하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노력한 만큼 성과 보상을 기대하기 때문에 이해 못할 바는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마땅히 따라야 할 길을 포기하고 이해득실과 성패에 매일 때 또는 승패에 매일 때 그 결과는 변함없는 기득권의 강화일 뿐입니다. 반면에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간 결과로 누리게 되는 열매는 모든 사람들이 누리는 그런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마 수년 전에 얘기했을 것 같은데 학생들한테 강의하는 도중에 제가 그렇게 예, 얘기를 던졌죠. 예수님께서 당대의 지배적인 세계관에 비춰볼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도대체 이룬 게 뭐가 있냐? 그랬더니 내 말이 상당히 거슬렀는지 신실한 학생이 인류를 구원하셨잖아요. <laughs> 그렇게 에, 에, 답변을 하길래 맞습니다. 어, 인류를 구원한 건 맞습니다. 틀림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 보편적인 구원을 이뤘을까요? 그저 사랑을 실천함으로써였을 뿐입니다. 다른 어떤 길이 아닙니다. 마땅히 가야 할 길로서 구원을 이룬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각오, 이천이십육 년의 그 풍상을 거치고 이십칠 년을 맞이하는 우리의 교회 각오는 과연 어떤 것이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그 삶의 길, 마땅히 따라야 할 그 길을 따르는 것 말고 다른 것이 우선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 길에서 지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회상을 하면은 이십육 년의 풍상을 겪는 동안 바람 탈 일도 많았습니다. 왜 제가 바람 탈 일이 없었겠습니까? 바람 탈 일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생각하는데 뭐 인생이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제 더 이상 바람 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조금 더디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걷는 것으로 누리는 열매가 훨씬 값지다는 진실.
그것이야말로 인간의 삶을 진정으로 아름답게 한다는 진실을 기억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복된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시간을 맞이할 때마다 새로운 삶의 의미를 새기고 결단을 나누게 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새해 첫 시간을 맞이하면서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또 교회 이십육 주년을 맞이하면서 그간 지나왔던 길과 앞으로 이 교회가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할, 감당해야 할 그 몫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마땅히 따라야 할 그 길, 승패에 좌우되고 성패에 좌우되지 않는 그 길이 아니라 마땅히 이루어야 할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 길에서 지치지 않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서 진정으로 더불어서 나누는 삶의 열매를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고 또 이 한 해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